안녕하세요. 이번에 사진 전시회를 하게 된 이경순입니다. 결혼을 하면서 아이를 낳았고 그 가정 속에서는 너무 부럽지 않는 행복에 제가 다 갖고 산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가정에서 아이가 갑작스러운 사고로 장애를 갖게 되는 또 다른 저의 운명적인 삶이 시작되었어요. 그런 가정에서 아이는 그래도 잘 성장하여서 지금 정말 멋있는 그 나의 분신 같은 아들이 되어 있고 그 가정에서 제가 평생 이 아이를 위해서 살던 그 시간들과 제 자신의 주인공이 있었나 삶에서 생각해 볼 때 내 자신이 찾고 싶다. 사진을 하시는 지인을 가까운 벗처럼 친구처럼 늘 이렇게 만나면서 저의 취미는 사진이 어떤 접하는 부분에서 제일 어울릴 것 같고 제일 행복할 수 있는 어떤 그 지인께서 말씀하셨어요, 본인의. 그랬을 때 저는 그게 뭔가를 한다는 그 제 자신이 없었고 늘 그 장애 그 아들을 키우면서 저의 구속된 부분들이 그 카메라의 어떤 사진 속에 담아놓은 부분들로 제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. 그러면서 사진 공부를 하게 되었고 그 지인과 함께 더불어서 늘 아낌없는 그 관심과 어떤 그걸 저의 용기를 주기 위한 그분께 스스로 나올 수 있는 어떤 기회를.
그 사진 공부를 시작하면서 저는 그 사진의 매력에 그 나를 표현하는 것 같았어요. 그 카메라 속에 내가 그날 그날 어떤 일상 속에서 일어나는 부분들에 대해서 내 감정과 내 표현과 그런 것들의 어떤 나타나는 그 거짓말처럼 나를 표현할 수 있는 부분에서 되게 행복했어요. 그래서 그 행복 기준에 그 카메라도 사보고 또 어떤 공부하는 과정에서 어떤 책도 보고 그 영화 어떤 그런 걸 문화적으로 접하지 못했던 시간들 속에서 저 나름 어떤 이 공부에 의한 어떤 처음에 기초라고 봤지만 그 사진 작가들 기억 속에 하나도 없었던 그런 부분들이 저를 공부할 때마다 되게 감동되었고 기억은 나지 않지만 길을 찾아가는 되게 행복의 기쁨을 얻을 수 있었다고 이 사진을 배우면서 느꼈어요. 제가 일상적으로 사진기를 들고 가까이 갈 수 있는 거, 제가 멀리 갈 수 없는 거, 가까이서 저는 늘 행복을 찾고 싶었고 나의 안정적인 그런 표현, 내가 매일 할 수 있는 거, 그거를 찾다 보니까 그 집에서 제일 가깝고 가까이 나를 반겨준 곳이 제일 박물관이었어요. 그 박물관에서 갈 때마다 그날 그날 나의 어떤 삶처럼 매일 간 적도 있고 자주 자주 보면서 카메라를 처음 들고 나간 곳이 수암골 그 작은 어떤 문화적인 예술로 변화된 곳이었어요. 그곳에서 발견된 부분이 그 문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형태, 그 색감, 저 문 속에 과연 문을 열고 나올 수 있을까, 갇혀 있을까 이런 생각 속에서 그 카메라로 제 사진 어떤 그런 걸 표현하고 싶었고 달라져가는 어떤 문 그 문들이 계속 저를 이렇게 보여지는 시선으로 왔었어요. 하울의 움직이는 성처럼 이 문을 열고 나가면 나의 길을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어요. 저는 주로 여행을 다니면서 유명한 곳보다는 제 마음에 담고 싶은 풍경, 어떤 자연, 사람, 공감할 수 있는 나만의 평범한 사진을 담아오고 싶었어요. 아들이 미대를 가면서 많은 교육을 받았고 부모로서 뒷바라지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저 또한 미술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. 제일 자연스러운 거, 제일 쉽게 볼 수 있는 거, 물, 나무, 꽃. 저의 눈을 뜨면 창문으로 보여지는 우암산이 보였고 늘 일상처럼 편하게 매일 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부분에서 저는 늘 사진은 가깝고 매일 할 수 있고 반복되는 어떤 시선으로 제가 오래 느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서 박물관을 찍게 되었어요. 청주의 어떤 이런 갖춰진 곳에 제 나름 커피도 참 즐기고 좋아하는데 박물관 안에 정말 아름다운 커피숍이 있었어요. 커피를 마시면서 밖을 바라볼 때 늘 카메라는 함께 했고 그러다 보니 어떤 나무, 새, 사계가 변하는 어떤 자연 속에서 너무 많은 거를 발견하게 되었어요.
개인 사진전을 열게 된 어떤 이유나 동기는 저의 도전이고 표현이고 새로운 삶의 꿈을 이루고자 하는 어떤 작은 마음에서 시작을 했다면 카메라를 들고 집 근처를 자주 산책하다 보니 어느 날 갈래길에서 박물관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평상시 같았으면 가던 길을 갔을 건데 어느 날 호기심으로 인해 박물관을 가보게 되었어요. 이렇게 갈래길에서 만난 박물관을 여러분들에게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이번 나의 삶, 나의 길 사진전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